와, 뭐야, 고마워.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 생일 카페 왔거든요. 아, 귀여워. 마이 멜로디 있고요. 귀여워. 뭐야, 갸루야. 어머, 이거 나랑 똑같은 거 어떻게 구했지? 내 건 줄?
네, 열심히 노력했어요. 네.
아, 여러분 감사해요. 와, 다 핑크야. 어떡해. 어떡해. 나 염색했는데.
너무 예쁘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근데 다 괜찮은데.
김아람 얼굴 장난 아니네.
제가 한번 뜯어주시면 안 돼요?
아, 너무 예쁘다.
뭐야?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아, 감사합니다. 저는 핑크에 투표할게요.
나도 핑크했어.
갸루. 너무 예뻐. 뭐야?
그리고 앞에 상영존 있거든.
안에
잠시만, 제가
벌써? 아, 뭐야, 귀여워. 이런 거 다 꾸며놓은 거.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뭐 약간 커피 같은 것도 파는 건가?
이거 안 되는데?
라이터 없어?
라이터 없는데? 라이터 없는데? 아, 떨궜다. 어디 갔어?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매니저님이십니다.
알아요. 맨날 봤어요.
아, 그래요?
네.
라디오. 어떡해. 노래 불러줘. 이것도 최 아니에요? 이것도 체리 아니에요?
이거 체리예요, 체리.
저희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람이 생일 축하합니다.
고마워. 고마워. 어때? 나 놀랐지? 와줘서 놀랐지?
줄 알았어.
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알차게 보내는 그 뜻이었구나. 저희 합정도 가?
합정이 뭐야?
생일 광고.
소미짱이 생일 광고.
아, 진짜? 뭐 시간 되면 가야 될까요? 갈 시간 되면은.
그쪽도 얘기해서 가면 돼요.
고마워.
호선 가는 길 쪽에.
케이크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 마지막 소원은 후원이에요.
뭔데? 이거였어?
카페 오는 거.
아, 진짜? 다행이다. 뭐 다 사진이라 찍어야 되나? 뭐 어떻게 해?
저희 매니저님.
여기 다 해줄까?
아니요, 아니요. 그냥 가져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 이거 내가 가져가라고?
구매한 거죠.
근데 아니 이거 스티커 붙여놓은 것도 있어.
구매한 거죠.
오!
그래, 붙여놓은 거
붙여놓은 게 더 낫잖아. 많이 가져가, 많이 가져가.
오, 뭐야, 고마워.
멤버들이랑 나눠 먹어.
고마워. 이따가 만날 수 있나? 만날 것 같아. 수아 언니. 아, 너무 귀엽다. 뭐야? 이거 진짜 그건데?
그때까지 생일 카페 하면서 만든 캐릭터랑 해가지고 엽서 하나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번에
우와. 귀엽다. 뭐야. 너무 귀엽다. 고마워. 진짜. 이거 스티커야?
계속 신나.
테리도 신났어. 예쁜 예쁜 누나.
아니, 우리 아빠 차에 아직도 그 생일 카페 이런 거 다 붙여 있어.
진짜?
차 타면은 이런 거 이렇게 걸려 있어. 아빠 그 거울에. 이거 아빠 줘야겠다 또. 아, 뭐야, 고마워. 오, 귀엽다 이거. 와, 이거 귀엽다. 이거 그거 아니야?
응, 맞아.
오사카 갸루.
네.
그날 너무 좋아.
뭐야. 맞아. 나도 이날 좋아해. 애기야, 애기야.
영세 빌리브입니다. 모태 빌리브예요?
귀여워.
<laughs>
귀여워. 어떡해. 이름 뭐야?
테리. 테리, 테리예요.
테리?
테리.
헉, 이름도 예뻐. 너무 감사해요.
예쁘다, 그치?
사실 내가 여기 오면은 나 뭘 해야 되지? 그러니까 약간 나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laughs>
저희도 반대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혹시나.
이런 거 처음이라서 이거 나 어떻게 해야 되지? 나 뭐 하지?
우리도 처음이라.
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약간 이러고 있었거든 혼자.
아,
나 가서 뭐 하지? 막 물어봤어. 원래 가서 뭐 해요? 이러면서.
그 계획만 하고 있었는데 실제.
근데 그니까 신기하다. 근데 이거 나 그럼 다 가져가?
응.
가져가도 돼요?
네, 구매하신 거잖아요. 네.
진짜요?
네.
저 구매 안 했는데.
구매하셨잖아요. 구매하셨으면 네.
어떡해. 고마워 진짜.
아, 아니 아니 미안 미안.
아.
자꾸 전화가 와서.
<laughs> 아.
전화 무시해야지.
어떡해.
성준이 자꾸 전화해.
이게 그거야? 그 오사카 쿠키야?
네.
응.
와, 너무 귀엽다.
근데 쿠키 틀로는 한계가 있어가지고 많이 생략했어.
어. 아, 근데 너무 귀여워. 딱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와, 너무 고마워, 진짜. 근데 누가 이거 먹었네? 누가 먹었어? 와, 진짜. 나 그럼 이렇게 바리바리 들고 가?
네.
어,
가방에라도 할 걸.
나 내 가방에다 넣으면 돼.
잡지 컨셉이거든요. 잡지 컨셉이어서.
우와!
그리고 이게 조금
그리고
우와, 뭐야?
이거
고맙다. 작년에.
라미 라미.
그리고 연력도 있고.
아, 진짜
오, 이거 대박. 우와, 이거 이쁘다. 우와.
올 한 해도 김하람과 함께.
음.
응.
고마워.
RAMIZUKI forever.
진짜. <laughs> 어떡해? 뭐 해야 돼, 나?
사실 나도 잘 몰라.
그치?
저도 잘
응.
다 같이 앉아있자, 우리.
몰라요.
앉아?
어, 다 앉아, 다 앉아. 하고 싶은.
너네가 이제 우리 바쁠 거라 그래서 우리도 자주 만나려고 열심히 돈 벌고 있었지.
음.
맞아.
열심히 살고 있었구나, 우리 모두.
음.
나 이제 광주에서 일 안 하고 서울로 넘어가가지고 그것도 논의하고 있었고 오늘 연차거든.
아, 진짜? 오, 연차 썼구나. 어떻게 생일날 이렇게. 고맙다, 진짜.
아이 뭐.
이따가 무슨 메뉴로 마무리할 거예요?
무슨 메뉴? 밥?
생일 저녁 메뉴?
아니요, 전혀.
아, 그러게. 뭐 먹지?
라이브.
양념갈비 이런 것도 맛있겠다.
수아랑 밥 먹으러 가?
수환이 만날 것 같아.
아, 만난다고?
아마.
음.
응, 응, 응.
요새 감자탕 자주 먹는 것 같던데.
아, 맞아.
음,
요즘 감자탕 많이 먹고. 언니가 이따가 회사 쪽에 오는 것 같아서 잠깐 보기로 했는데.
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내가 너무 피어가지고 난 계획된 게 없거든. 그래서
저도요.
나도야.
<laughs> 아무것도 계획하지 않아서 지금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 실명 말해주나?
괜찮아요.
아니, 넘어졌어요?
괜찮아?
어, 진짜 넘어졌대. 어떡해.
괜찮아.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전화할 땐 넘어져도 금방금방 회복돼.
아니야. 넘어지면 안 되지. 걱정해.
응.
다.
저 레버 부러지고.
<laughs> 어떡해.
괜찮아? 사고 났어?
아니, 오토바이 넘어진
고마워.
비 미끄러울 텐데,
거예요.
응?
비 미끄러울 텐데.
그니까.
음.
미끄러져. 응. 미끄러웠어.
나도 아까 넘어질 뻔했어.
아니, 너무 얼었어. 그 땅이 약간 얼음 이렇게.
응, 응.
맞아, 맞아.
그치.
어제 눈 와가지고.
맞아, 맞아. 조심해.
샵 갔다 온 거야?
응, 맞아.
아, 홈버도 불고 가고.
샵 갔다 왔어요. 응. 오늘은 갔다 왔습니다.
음. 아,
자, 한마디, 한마디씩. <laughs> 올해 목표. <laughs> 말하기. 올해 목표 무엇입니까?
Billlie 더 많이 보기.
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오.
올해 목표 뭐예요?
하루 종일 하람이
아이고, 이룰 수 있습니다. 올해 목표 뭐예요?
어, 돈 많이 벌고, 고양이들이 건강하고, 나도 건강하고, Billie도 많이 보고.
최고다.
응.
최고의 목표. 건강한 게 최고죠. 건강해야 뭐든 할 수 있으니까.
어, 이제 30대 되니까 건강해야 될 것 같아.
음. 이제 30대 아니,
아, 30대는 넘었지.
나도야.
아니, 근데 만으로 30이야. 왜 그래?
아.
싸우지 마시고요.
수학 좋은 날에,
친해요, 친해요, 저희.
맞아.
좋은 날에.
친해 보여요, 친해 보여. 원래 싸우면 싸울수록 친해지는 거지. 애증의 관계.
어, 그건 아니야.
는 아직 아니구나.